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캄보디아 대사관 문제가 계속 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. 네, 이 대사관에서 2년간 납치, 감금된 신고 중에 100건이 미해결됐다라는 것입니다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요, 이 대사관에서 일어나는 뭐 성추행 문제라든지 또는 비자 장사, 뒷돈 받고 비자 장사하는 거, 그리고 각종 비리행위, 그리고 뇌물 받는 행위들, 이거 싹 다 조사해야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 자들이 술 퍼먹고 그리고 뭐 룸사롱 다니고 뭐 이러면서 각종 문제 일으킨 거, 이런 것들 싹 다 조사해야 합니다. 이게 전 세계 대사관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. 그리고 특히나 이 동남아 지역은 강력하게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특히나 비자 장사하는 거, 그래서 대먹지 않은 완전히 그냥 자격 안 되는 그런 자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각종 문제 일으키는 거, 이런 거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